이천이십육 년형 도산 디엑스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픽업트럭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이 차량은 단순한 디자인 변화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강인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주간 주행등과 대형 그릴로 존재감을 강조하고 있으며 전체적인 차체 라인은 근육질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엔진 성능부터 살펴보면 삼 점 오 리터 브이에스씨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은 사십이 마력, 토크는 육십이 킬로와트에 달합니다. 이 수치는 경쟁 모델을 압도하며 오프로드는 물론 도심 주행까지 모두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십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버금가는 고급스러움이 인상적입니다. 십사 점 육 인치 곡면 디스플레이와 제로 버튼 인터페이스, 그리고 음성 인식 기반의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은 기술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가죽과 알루미늄 소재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안락한 시트 디자인도 주목할 만합니다. 적재 공간은 확장형 베드 시스템으로 최대 일 점 구 미터까지 연장되며 슬라이딩 커버와 자동 높이 조절 기능이 추가되어 실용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또한 이 점 사 킬로와트 출력의 외부 전원 공급 기능까지 탑재되어 캠핑이나 작업 현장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도산의 최신 ADAS 삼 점 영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안전 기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새로운 하이웨이 파일럿 기능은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을 가능하게 해 장거리 운전을 훨씬 편안하게 만듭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약 십삼 점 오 킬로미터로 동급 최상위 수준이며 탄소 배출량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운전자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엔이엑스오 도산 디엑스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닌 프리미엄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추구하는 새로운 기준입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 약 사천삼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추가할 경우 최대 육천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만큼 모든 면에서 탄탄하게 완성된 차량입니다. 이제 픽업트럭도 스타일과 기술, 성능까지 모두 갖춰야 할 시대, 이천이십육 도산 디엑스는 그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강력한 선택지입니다.